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내용은 소리의 마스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소리의 마스킹, 이게 뭐냐면 우리가 소리의 마스킹 하면 보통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요. 첫 번째는 큰 소리는 작은 소리를 마스킹 한다고 하죠. 두 번째는 비슷한 주파수의 두 소리는 서로가 서로를 방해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소리의 마스킹은 저음은 고음을 마스킹하고 고음은 저음을 마스킹하지 못한다고 하죠. 이게 뭐냐면 우리가 큰 소리와 작은 소리를 같이 들을 때는 사람은 작은 소리는 잘 듣지 못하고 큰 소리만 듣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거꾸로 얘기하면 큰 소리는 좀 줄이고 작은 소리를 좀 키워주면 안 들리던 작은 소리가 이제 들리게 되는 거죠. 거꾸로 얘기하면. 그래서 이게 큰 소리가 작은 소리를 마스킹한다. 거꾸로 얘기하면 큰 소리는 좀 줄여주거나 제자리에 두고 작은 소리만 이렇게 키워주면 작은 소리마저도 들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응용한 우리가 음향 장비가 있죠. 그게 그 컴프레서의 메이크업이죠. 메이크업. 네. 컴프레서에서 이 큰 소리는 우리가 threshold와 ratio로 우리가 피크를 좀 눌렀다가 다음에 메이크업이 들어가면 다시 보상이 돼서 제자리고, 작은 소리는 threshold와 ratio에 영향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메이크업만 작은 소리는 메이크업에 의해서 작은 소리가 커지니까 결론적으로는 큰 소리는 그대로 있고 작은 소리만 커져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안 들리던, 잘 우리가 듣지 못하던 작은 미세한 소리마저도 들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메이크업이 들어가면 작은 소리마저도 딸려 올라온다라는 표현을 보통 많이 쓰죠. 작은 소리가 같이 커져 버리는 거죠. 큰 소리는 그대로 있고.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이렇게.
미세한 숨소리, 그 다음에 치찰음 같은 소리도 같이 커져 버리죠. 그래서 이게 그 메이크업을 쓰실 때는 우리가 후반 작업을 할 때는 별 상관이 없지만 생방송을 할 때, 실시간으로 생방송을 할 때는 메이크업이 너무 과하게 들어가면 이 숨소리나 치찰음이 너무 크게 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걸 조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 비슷한 주파수의 두 소리는 서로가 서로를 방해한다. 예, 이거는 인접한 주파수의 두 소리가 있으면 서로가 서로를 방해해서 서로가 두 개의 소리가 모두 다 잘 구분이 되지 않는 현상을 우리가 또 마스킹의 두 번째로 보통 얘기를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요거는 세 번째 마스킹의 종류는 저음은 고음을 마스킹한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 스펙트럼에서 봤을 때 이 저음이 과도하게 있고 과도하게 있으면 고음 소리가 더 잘 덜 들리게 되고요. 반면에 같은 에너지 분포를 가지고 있는 고역대라도 이렇게 저음부가 이렇게 없으면 고음이 더 잘 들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 원리를 잘 알고 계시면, 특히 이 세 번째 원리를 잘 알고 계시면 EQ나 그 다음에 low pass, 아니 high pass filter죠. 우리가 bass cut filter, 예. High pass filter로 저음부를 깎는 우리가 방향성을 잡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뭔가 소리가 좀 답답하고 고음이 좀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 사실은 그게 고음이 부족한 건지 저음이 과다한 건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들었을 때 고음이 부족하다고 느꼈을 때 먼저 자꾸 이퀄라이저로 고음을 보강하는 것보다는 먼저 내가 저음이 너무 과하게 분포되어 있지 않나, 스펙트럼을 보시고 저음이 과하게 분포되어 있지 않나를 먼저 판단하셔가지고 저음을 먼저 깎아 보시는 게, 저역 필터를 써서 저음을 좀 깎아 보시면 상대적으로 더 고음이 잘 들리겠죠. 네.
내가 소리를 들었을 때 뭔가 고음이 좀 부족한 것 같고 답답하게 들리실 때 고음을 보강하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저음을 깎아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저음에 의해서 마스킹 되어서 잘 들리지 않던 고음이 저음을 좀 깎아서 상대적으로 줄여주면 상대적으로 안 들리던 고음이 더 잘 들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게 이제 그 저음이 고음을 마스킹 한다라는 그런 개념이고요. 거꾸로 고음은 저음을 마스킹하지 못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고음이 저음을 더 잘 들리게 하려고, 저음을 더 안 들리게 하려고 고음을 상대적으로 이렇게 키워도 이 저음은 그대로 잘 들린다는 거죠. 여기는. 예. 그래서 저음을 더 상대적으로 안 들리게 하려고 고음을 보강한다. 이거는 좀 이 음향학적으로 보면 맞지 않는 거죠. 그래서 고음은 저음을 마스킹하지 못해요. 저음은 고음을 마스킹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먼저 이제 그 전에 컴프레서 강의할 때 들려드렸던 우리 여성 싱어분께서 노래를 해주신 한 소절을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아가야 함께 걷자. 노란 개나리 파도 너울너울 일렁이면.
예. 여기서 보면 이런 것들이 이제 숨소리죠. 이런 것들이 숨소리고, 요거를 다시 한번 적당히 메이크업이 걸리도록 컴프레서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reshold는 마이너스 20 dBFS, ratio는 3대1, makeup을 5dB 줬을 때 이 파형을 잠깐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 피크는 서로 비슷해 보이죠? 비슷해 보이는데 여기에 보시면 이런 숨소리, 예, 요 소리는 확실히 커진 게 보이죠? 예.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 파형들이 좀 이렇게 이 피크점을 경계선으로 해서 꽉 차 있게 되죠. 요 꽉 차 있는 거 보이시죠? 우리가 이 파형이 좀 팻해졌다, 사운드가 좀 팻하다, 뚱뚱하다, 나쁜 말로 하면 뚱뚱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이거를 좀 더 과하게 걸어보면 24dBFS에서 한 5dB 정도 걸고 makeup을 많이 줘야죠. Makeup가 10dB 주면 이렇게 되죠. 예. 확실히 피크는 거의 그대로 있지만 이 음의 파형들이 꽉 차서 소리가 좀 뚱뚱해졌음을, 소리란다. 이 파형이 뚱뚱해졌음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거든요. 또 우리가 이게 사운드가 팻해졌다라는 표현도 쓰고요. 그리고 소리가 좀 빵빵해졌다 이런 표현도 메이크업에 의한 효과로 우리가 소리를 빵빵하게 한다라는 소위 표현을 할 때 메이크업을 우리가 이제 많이 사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다시 마이너스 20dBFS에 3대 1에 5dB 정도만 일단 한번 해서 걸어보면 이렇게만 해도 벌써 파형이 뚱뚱해졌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요런 숨소리 같은 미세한 작은 소리들이 커졌죠. 예. 그래서 이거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거 들어보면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런 미세한 소리들이 더 이 메이크업이 들어간 이 소리에서 더 잘 들린다는 걸 경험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아주 진짜 어떤 좋은 가수들을 잘 만나면 이 메이크업을 올리는 것만으로도 아주 기분 좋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아주 왠지 노래를 더 정성스럽게 부르는 것 같고 더 아주 감정적으로 부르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단점도 있죠, 물론. 네. 생방송 같은 경우에 우리가 후반 작업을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미세한 소리들, 쩝쩝대는 소리, 숨소리, 그 다음에 치찰음, 이런 소리들도 같이 커져요. 치찰음하고 팝 노이즈하고는 다르죠. 치찰음은 이제 스, 츠 이런 게 이제 치찰음인데, 그런 것들마저도 같이 커져 버리기 때문에 실시간 생방송을 할 때는 이 메이크업을 너무 과하게 쓰면 잘못하면 이 치찰음이나 숨소리가 아주 귀에 거슬릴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오리지널입니다.
아가야 함께 걷자. 노란 개나리 파도 너울너울 일렁이면. 아가야 함께 걷자. 노란 개나리.
이 부분만 들어볼까요?
아가야 함께 걷자. 아가 아가야 함께 걷자.
네. 보시면 그 스튜디오의 노이즈도 살짝 커지는 거를 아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숨을 쉬는 소리도 커지는 걸 알 수가 있고, 왠지 더 정성을 다해서 부른다는 느낌이 없으세요?
아가야 함께 걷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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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네. 그래서 이게 바로 이 메이크업의 효과가 이렇게도 드러나거든요. 메이크업을 너무 많이 쓰면 이게 이런 치찰음이나 숨소리가 거슬리게 된다라는 거는 한번 제가 과하게, 좀 과하다기보다 좀 더 메이크업을 많이 주기 위해서 피크 제어를 좀 더 적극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ratio도 더 많이 눌러보고 한 5대1 정도 눌러보고 메이크업을 한 10dB 정도 주면, 이거를 비교를 하기 위해서 요거를 카피해죠. 해갖고 얘를 좀 더 적극적으로 피크를 제어하고 메이크업을 한 5dB 정도 더 줘보겠습니다. 그러면 확실히 파형이 완전히 이제 뚱뚱해졌다는 게 한눈으로도 보이고요. 요거 한번 소리 들어볼게요.
아가야 함께 걷자. 노란 개나리 파도 너울너울 노.
여기서 이제 숨소리가 완전히 커진 걸 느끼실 수 있죠. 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게 후반 작업을 안 하는 실시간 생방 같은 경우에는 이 메이크업이 너무 과하게 들어가면 또 안 쓰면 또 너무 이렇게 미세한 소리들이 묻혀버리니까 전반적으로 이 소리들이 좀 허전한 느낌이 또 심지어는 이제 메가리 우리가 소위 메가리 없다 그러죠. 메가리 없는 느낌도 주지만 적절히 메이크업이 또 들어가면 왠지 우리가 안 들리던 소리들이 더 잘 들리게 되니까 더 사람이 정성을 다해서 부르는 느낌도 줄 수 있고 또 감정적으로 느낌을 부르는 느낌도 받을 수가 있지만 너무 과하면 이렇게 우리가 불쾌한 숨소리, 치찰음도 커진다는 거 한번 들어보세요. 오리지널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아가야 함께 걷자. 노란 개나리.
자,
아가야 함께 걷자. 노란 개나리 파도 너울너울.
네, 들리시죠? 그래서 이렇게 이 오리지널 파형보다 이 메이크업이 한 10dB 정도 들어가니까 피크는 그대로지만 음량은 더 확실히 커졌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잘 못 느끼던 그 입을 뗄 때 그 쩝쩝대는 소리가 확실하게 더 잘 들리고요. 숨소리도 확실히 더 커졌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아가야 함께 걷자. 노란 개나리. 아가야 함께 걷자. 노란 개나리 파도.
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 마스킹의 원리가 그대로 이 메이크업에 적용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거꾸로 이걸 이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컴프레서를 적정히 써서 우리가 음악을 듣는 사람한테, 소리를 듣는 사람들한테 더 묻혀가지고 덜 들리던 소리들을 더 잘 들리게 하도록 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하시면 메이크업을 아주 잘 쓰실 수가 있죠. 이런 거는 사실 뭐 이렇게 레코딩 영상에 보면 영상이 많이 있을 겁니다. 저는 간단하게 기본만 말씀드리는 거고요. 저는 이제 공학적인 부분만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또 얘기를 하면서 이런 부분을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가 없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큰 소리는 작은 소리를 마스킹한다. 요거는 곧 우리가 컴프레서의 메이크업과 관련이 깊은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저음은 고음을 마스킹한다. 즉 저음이 많으면 고음은 상대적으로 덜 들린다. 저음을 깎으면 고음은 상대적으로 더 잘 들린다. 요거는 곧 우리가 이퀄라이저와 그 다음에 high pass filter, low cut filter를 우리가 컨트롤 하는데 사용함에 우리가 방향성을 우리가 빨리 잡을 수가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고, 마스킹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는 거, 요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우리가 컴프레서와 EQ, 그 다음에 high pass filter를 사용할 때 더 많은 깊은 이해를 가지고 만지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